자, 다음과 같이 a-b와 b-c의 값이 주어져 있을 때 주어진 다항식의 값은 이라고 묻고 있죠. 그랬을 때 이 주어진 다항식이라는 게 2와 2분의 1을 곱해서 어떻게 표현될 수 있어요? 2분의 1에 2a제곱 플러스 2b제곱 플러스 2c제곱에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2bc 마이너스 2ca인데 이 각각이 a제곱 a제곱 b제곱 b제곱 c제곱 c제곱으로 나눠지면서 하나하나씩 골랐을 때 완전 제곱을 만들어지면, 즉 a-b의 전체 제곱 a제곱과 마이너스 2c와 c제곱에서 a-c의 제곱 나머지들로 해서 a-b의 b-c의 제곱과 같이 완전 제곱의 합으로 표현될 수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어요. 그랬을 때 이 값이 우리가 3 플러스 루트 2면 이 값이 우리가 3 마이너스 루트 2 값은 아니까 a-c의 값만 구하면 될 텐데 이는 어떻게 돼요? 두 개를 합한 a-c가 6이다 라는 걸 바로 확인해 볼 수 있겠죠. 그럼 이를 넣어서 정리해 보면 2분의 1에 3 플러스 루트 2의 제곱 9 플러스 2 플러스 6 루트 2 6의 제곱 36 3 마이너스 루트 2의 제곱 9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2로 6 루트 2로 계산해보면 얼마예요? 11, 11, 36이니까 2분의 1에 22 더하기 36의 절반, 이는 11 플러스 18로 답이 29임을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.